삶의 균형, 워라밸을 지키는 것은 마치 섬세한 저울을 맞추는 것과 같습니다. 한쪽으로 기울면 다른 한쪽이 무너지기 쉽죠. 2025년 더욱 중요해진 워라밸, 어떻게 하면 우리 모두 행복한 균형을 찾을 수 있을까요? 함께 고민해봐요. 첫째, 시간 관리가 핵심입니다. 벤자민 프랭클린은 시간을 잃는 것은 자신을 잃는 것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하루 24시간, 누구에게나 똑같이 주어지지만 어떻게 활용하느냐에 따라 삶은 완전히 달라집니다. 업무 시간에는 집중력을 발휘하고 퇴근 후에는 온전히 자신을 위한 시간을 가지세요. 마치 영화의 한 장면처럼 일과 삶의 명확한 경계를 긋는 것이 중요합니다. 둘째, 건강한 몸과 마음을 유지하세요. 건강한 신체에 건강한 정신이 깃든다는 말처럼 규칙적인 운동과 충분한 휴식은 워라밸의 필수 조건입니다. 숲속을 거닐며 상쾌한 공기를 마시거나 좋아하는 음악을 들으며 스트레스를 해소하는 건 어떨까요? 작은 습관들이 모여 큰 변화를 가져올 거예요. 셋째, 경제적인 안정도 간과할 수 없습니다. 돈 때문에 스트레스 받는다면 워라밸은 그림의 떡일 뿐이죠. 현명한 소비 습관을 들이고 미래를 위한 투자 계획을 세우세요. 경제적인 자유는 더 많은 선택지를 제공하고 삶의 만족도를 높여줄 것입니다. 넷째, 개인의 성장을 멈추지 마세요. 새로운 것을 배우고 경험하는 것은 삶을 풍요롭게 만듭니다. 넬슨 만델라는 교육은 세상을 바꿀 수 있는 가장 강력한 무기다라고 말했습니다. 독서를 하거나 온라인 강의를 듣거나 관심 있는 분야의 스터디 그룹에 참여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배움은 곧 성장이고 성장은 곧 행복으로 이어질 것입니다. 다섯째, 일과 삶의 우선순위를 명확히 하세요. 모든 것을 다 잘할 수는 없습니다. 중요한 것과 덜 중요한 것을 구분하고 선택과 집중을 해야 합니다. 스티브 잡스는 자신이 좋아하는 일을 찾으라고 조언했습니다. 좋아하는 일을 한다면 일 자체가 즐거움이 될 수 있습니다. 여섯째, 유연근무제를 적극 활용하세요. 재택근무, 시차 출퇴근제 등 다양한 유연근무제를 통해 시간과 공간의 제약에서 벗어나세요. 워케이션을 떠나 아름다운 풍경 속에서 일하는 것도 좋은 경험이 될 것입니다. 변화하는 시대에 발맞춰 스마트하게 일하는 방법을 찾아야 합니다. 일곱째, 디지털 디톡스를 실천하세요. 스마트폰과 컴퓨터에서 잠시 벗어나 자연과 교감하고 사람들과 소통하세요. 디지털 세상에 갇히지 않고 현실 세계에서 진정한 행복을 찾아야 합니다. 디지털 미니멀리즘은 워라밸을 위한 현명한 선택입니다. 워라밸은 단순히 일과 삶의 균형을 맞추는 것을 넘어 삶의 질을 향상시키는 여정입니다. 때로는 넘어지고 좌절할 수도 있겠죠. 하지만 포기하지 마세요. 삶이 있는 한 희망은 있습니다. 당신의 워라밸을 응원합니다.